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세상은 점점 더 발전하는데 왜 여전히 어둡고 혼란스러울까? 사람들은 말합니다. 교육이 세상을 바꿀 거야. 과학과 기술이 문제를 해결할 거야. 더 나은 제도와 정치가 빛이 될 거야. 하지만 진짜 그렇던가요? 교육을 받은 사람도 여전히 악을 저지르고 혁명이 일어나도 새로운 권력이 또 다른 억압을 만듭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전쟁은 멈추지 않고 불평등과 탐욕은 사라지지 않죠. 우리가 만든 빛은 항상 불완전합니다. 팀 켈러 목사님의 책 예수 예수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교육, 과학, 정치 같은 것들이 우리를 구원할 빛이라고 믿지만 아무리 발전해도 전쟁은 멈추지 않고 탐욕과 불평등은 사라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만든 빛은 항상 불완전하고 어둠을 완전히 몰아낼 수 없다는 거죠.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성경은 세상에서 빛이 솟았다고 하지 않고 세상에 빛이 비친다고 말합니다. 즉, 구원은 인간의 노력에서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이 빛은 우리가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기 예수의 탄생은 빛이 세상에 왔다는 사건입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새로운 가르침이나 깨달음을 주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이 세상으로 들어오신 사건입니다. 죽음을 이기시고 죄를 끊으시고 하나님과 단절된 우리를 화해시키신 분이죠. 그래서 팀 켈러 목사님은 빛은 내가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받아들이는 것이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이것은 인간의 교만을 꺾습니다. 나는 노력하면 될 수 있어라는 자기 의지 대신 나는 스스로 구원할 수 없다라는 겸손한 인정이 필요합니다.